얘 근데 얘도 살짝 사이보그인가?
어.
사이퍼 킬조이면은 수비의 모든 것을 걸겠다는.
<laughs> 일부러 아, 둘 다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해서 계속 안 고르고 있었는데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졌어.
수비 S.
완막?
절대 침범 불가 B의 요새. <laughs>
<laughs> 비의 요새래. 어? 그러면은 나머지 세 명 한쪽 가고 키, 어, 조이랑 사이퍼랑 해가지고 한쪽을 완막해볼까?
둘이서 아예 한쪽을 완전 막는다? 그럴까?
아.
해보자.
뭐 여기 B지점에 3인분 같은 이 두 명이요.
재밌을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잘못했다가 이제 애들 게임 내내 A만 간다. <laughs>
아, 근데, 아, 선수비 아닌 게 너무 아쉽다.
그러네.
아.
존나 뛰어.
이건 죽었다, 이건 죽었다, 이건 죽었다, 이건 죽었다.
안돼.
아, 나이스!
안 좋다, 나이스.
야, 좋아요.
안 돼!
야, 아!
<laughs> 죽여!
그렇지.
으아,
야, 레이즈 너프가 여기서 빛을 보네. 레이즈 너프 안 먹으면 바로.
그러니까. 아, 레이즈 너프 아니었으면 바로 죽었는데.
왔다, 수비.
맞다, 수비.
우리의 시간이다.
이 절대 난공불락.
가자.
와, B 개든든해. 저거 뭐야? 뭐가 이렇게 많이 깔려있어?
<laughs> 바리케이드다, 바리케이드.
<laughs>
A인 듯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 아무도 없음.
어, 뭐야? 수비가 너무 일단 좋아가지고 할만하다.
경계보 설치. 침착하자고. 이길 수 있어.
A다 이거.
아니면 A를 우리 둘이 보고 B를 세 명이서 막을래? 센터 해가지고. 센터 하나, B 둘.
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어. 왜냐면은 저 얘네가 애초에 B로 안 오거든.
응,
지금 저기 버려지는 자원들이 너무 많음.
맞아.
차라리 뭐 양쪽에서 분산 투자해서 골고루 쓰거나 아니면은
아니, 로망이 없잖아, 그거는.
이뤄지지도 않아 지금.
로망을 생각해. 아니, 아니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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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로망을 생각해. 우리가 왜 이걸 픽했는데.
그러면 이번에 A 막아봐.
네,
경계보 전개.
이번에 B, B인데.
아, 이번엔 또 여기야. 아, 씨발.
적 발견.
저기 보트 창고 안에.
거기 안 뚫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해체, 해체.
이런 구경한 자들 같은.
근데 팬텀보다 좋은 게 없을 것 같은데.
그건 맞지.
<laughs>
포탑 전개.
어?
일단 피킹 한번 해보고. 애들 많다, 애들 많다.
레이즈도 피 별로 없거든요?
레이즈 잡았어.
그러니까.
레이즈 잡았고. 하나 남았어.
아, 안에
저거 피 얼마 없는데?
사이트 여기
뒤에. 들어가자마자 왼쪽.
왼쪽 그냥 샷건 해봐.
낚시 자리.
달려.
아, 나 피가 10이라.
아이고, 아깝다.
아, 너무 아깝다.
까꿍.
저기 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그.
쉣. 보여주나?
아, 몰라. 씨, 궁 써. 빡쳐.
궁 좋아. 상자 뒤다, 이거. 이거 월 샷 돼요? 할 수 있어.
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나이스!
나이스!
지기, 졸라 섹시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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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어.
쉣.
같이 싸워서 영광이었어.
아, 근데 이 새끼들 왜 일로 안 와?
내 하드는 꼭
바꿔.
<laughs>
지켜야
찢어지던가.
지기 일로 와.
어, 왜?
B로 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, 이 새끼들 설마 이거 했는데 안 오면은 이거 진짜 방풀이다.
<laughs>
이거 진짜 리얼임.
경계보
여기 카메라 깔았다. A에. 또 A야. 아.
아, 미치겠네. 왜 이러는 거야?
쟤네 심리전 봐. 미쳤어.
언더헤븐에.
언더헤븐 하나?
나이스.
아, 저걸 어떻게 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. 아,
빼자, 빼자. 시간 안 된다. 아, 근데 잘했어, 잘했어. 이 정도.
아 진짜 이거 존나 개 방풀 의심 될 정도로 존나 아다리 안 맞네 진짜.
그니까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 되지?
아 돈 찢어져 씨발. 저거 이거 이번 라운드에 발동되긴 하는 거야? 저거 덧들?
오케이.
<laughs> 둘이 찢어져 씨발 그냥 둘 다 해 둘이.
찢어져. 안 되겠다.
<laughs>
아,
<laughs>
아니 우리 지금 공수 바뀌고 몇 라운드째야. 진짜 7라운드째인데 한 번을 안 걸려. 저거 말도 안 돼 이거.
A 들어온다.
아이고.
드디어 첫 감격스러운.
어이.
이러면 B로 존나 달릴 수도 있겠는데. 아니 얘 스파이크 여기네.
나이스. 이거 지금 너무 좋아.
오른쪽 좀 보고 있어줘. 그래도.
오, 있다, 오른쪽에.
네.
30초 남았습니다.
빠졌어. 세이지 거기 들어가면 있어. 아니다. 이쪽에 있네.
아, 오케이. 오른쪽이구나. <laughs>
섬광 다 빠졌어. 섬광 다 빠졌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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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지
저희는 내 로망을 망쳤어.
꿈 박살.
이거 이번에 B 한번 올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데.
진짜 개억울하다.
왜?
그냥 꿈과 희망도 없이
<laughs>
결국 둘을 찢어놔야 했던 약간 로미오와 줄리엣의 기분이었어.
감시포탑 설치.
<laughs>
결국엔 효율이 답이었다. <laughs>
꿈도 희망도 없어.
아쉽네.
아니, 개어이 없네.
이겼어, 이겼어.
이 새끼들. 아니, 근데 진짜로
으흠.
뭐지? 계속 우리 한 곳에 갈 때는 피해 다니더니
내 힘은 무한해. 걱정 마.
내 말이
찢어지니까 뚫지도 못하는 거 봐.
좀 이상하긴 해. 막 둘이 모여있으면 보이나? 여기로 들어가지 마시오.
요즘 이런 거 별로 방송하는 티 내는 거 같아서 별로 싫었는데. 여기.
여기야.
오케이.
거기 좀 갈고 있어봐.
걸렸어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, 잡았다. 하나.
아, 망했.
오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, 아깝다.
여기 하나 마지막.
능한. 지금이야. 나가서 내 거 오딘을 줍고 장전을 하고.
근데 이거 A에 덧 있어서.
78이면 충분해.
Nice!
나이스.
자, 어이없네.
내가 그랬어.
이거 지금 승승승승승승을 이기겠다.
그니까.
6연승 가자.
저 기적의 그 분가 타이밍 저기.
경계보 설치.
말이 좀 이상한데.
분가 타임.
저희
포탑 전개.
분가하겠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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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 하나, 언더 헤븐 하나.
나이스.
아, 아!
아이고.
뒤에, 뒤에, 뒤에 팀.
뒤에, 뒤에. Under heaven에, under heaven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기지, 적기지,
<laughs> 잡았다.
네, 잡았어.
적기지, 적기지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
마지막.
적기잖아. 해체하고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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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6연승 가자.
오딘 주워줘, 오딘 주워줘, 오딘 주워줘.
까꿍.
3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 저지.
압박만 해도 이기긴 하겠다. 굳이 안 나가고.
이거 완전 그 뭐지?
B 한 걸렸다.
뭐야, B 뚫렸다.
뭐야, 저 오퍼 있네.
범위술탄 배치.
캠 부쉈고. 자, 들어가자.
아, 아이고. 안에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우리 사이트. 오케이, 끝.
한 명 해체, 한 명 해체.
아,
오케이.
네. 축포가 내린다.
아, 이런 이런. 내 발명.
GG.
아, 힘들어.
수비팀 승리.
영상 써도 되겠다.
와, 6연승?
이거.